안녕하세요. 저는 가톨릭대학교 의과대학 의정부 성모병원 정신과에 근무하는 이해국이라고 합니다. 서울 시민들과 함께 정말로 암울하고 힘든 시기죠. 코로나 시대에 어떻게 하면 우리가 보다 현명하게 아이들하고 잘 살아갈까를 주제로 오늘 한번 이야기를 들어볼까 합니다. 제목은 아이들과 중독 없이 살아가기라고 제가 지어봤습니다. 사실 저도 자녀를 두고 있는 입장이긴 하지만 여러 가지 접촉이 어려워지면서 사회적 거리두기로 우리가 비대면으로 온라인을 통해서 많은 사회 활동들이 진행이 됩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제 아이들의 학교가 온라인 개학을 하게 됐죠. 자연스럽게 아이들이 온라인에 대한 접근성이 많이 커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찌됐건 그 전까지 나름대로 부모님들이 열심히 노력을 하고 아이들하고 소통을 해서 온라인 활동들이 과하지 않도록 조정을 해오던 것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사실 현대시대의 온라인은 특히 아이들의 삶과는 뗄래야 뗄 수가 없죠. 아이들의 놀거리가 부족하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 온라인을 통해서 많은 현실 세계의 스트레스를 대처하기 위한 다양한 놀이 활동들을 하기도 합니다. 이것 자체를 사실은 다 뭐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재밌고 즐거운 것은 당연히 중독이 될 위험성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의 디지털 온라인 활동이 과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여러 가지 좀 어려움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너무나 당위적으로 어른들의 시각에서 많이 하면 안 좋다 이렇게 접근하기보다는 <clears throat> 아이들의 발달, 그리고 아이들 뇌의 발달, 두뇌 기능의 발달에 근거해서 정확한 지식에 근거해서 아이들을 이해하고 그거에 맞춰서 우리 아이들하고 어떻게 하면 좋은 관계를 유지해 나갈까, 그걸 통해서 어떻게 하면 중독을 예방할까라는 측면에서 말씀을 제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clears throat> 제 강의를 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들으면 어찌됐든 우리 아이들의 게임을 잘 못하게 할까? 이런 걸 기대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겠지만 어찌됐건 스스로 조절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것이 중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것을 위해서 무엇이 중요한가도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는 아이들에게 어떤 문제가 있을 때 부모 입장에서 이게 아이들의 문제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아이들의 문제라고 생각하는 것 중에 상당수는 부모들의 문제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어떤 일은 너무 열심히 하려고 함으로 인해서 더 뭐가 잘 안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특히 아이들의 관계에서는 어느 정도는 아이들이 스스로 할 수 있게 해줘야 되는데 그 부모가 너무 열심히 본인이 다 해결을 해주려고 하다 보니까 일을 그르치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열심히 해서 해결해야 할 문제인가 아니면 적절히 적당하게 할 것인가 또 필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가 아이들의 어떤 행동을 생각할 때 야, 이게 정말 이렇게 해서 변할 수 있는가? 내 아이가 성격이 너무 소심해. 열심히 부모가 뭘 하면 아이가 갑자기 적극적인 아이로 변할 수 있을까? 뭐 이런 고민을 하게 되죠. 그러면서 이게 우리가 좀 변했으면 하는 행동이 정말 변화할 수 있는 건가? 아니면 그게 변하지 않더라도 몇 가지 팁이나 기술로 좀 보완할 수 있는가? 이런 생각도 우리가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인지, 감정, 행동, 그리고 관계. 각각의 말들이 좀 어려워 보이긴 하죠. 근데 아이들을 이해하려고 한다면 요 네 가지의 그 키워드를 우리가 잘 알아야 되는데요. 일단 먼저 인지라고 하는 것은 어떤 생각입니다. 생각, 사고. 어떤 일이 생겼을 때, 아, 나는 뭐 되는 일이 없어. 나 이렇게 하면 잘 될 것 같아. 어떤 상황에 대한 본인의 판단, 생각을 우리가 인지라고 하고요. 그 주변에서 일어난 일들을 내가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 어떻게 생각하고 판단할 것인가에 대한 인지. 그러면 상황을 어떻게 해석하는 인지에 따라서 기분이 좋아지기도 하고 기분이 나빠질 수도 있죠. 그래서 감정이 따라오고요. 그러면 어떤 감정이 생긴다면 기분이 좋고 막 의욕이 생긴다면 적극적인 뭔가 행동을 할 것이고, 기분이 나쁘다면 화를 낸다든지 그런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결국은 인지, 감정, 행동, 결과적으로 어떤 행동을 하느냐에 따라서 결국은 관계가 결정이 되죠. 그래서 어떤 관계라고 하는 것은 지금 아이와 나와의 관계에 좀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 아이가 어떤 행동을 했을 때, 아니면 내가 어떤 행동을 했을 때 아이가 그걸 어떻게 해석하고 그에 따라서 어떤 감정이 주로 많이 생기게 되고, 아, 그래서 이런 행동을 하는구나 라고 우리가 단순하게 행동을 바라볼 것이 아니라, 아, 이런 행동을 유발하는, 그로 인해서 관계가 이렇게 만약에 뭔가 좋지 않다면, 아, 어떤 선입견, 인지를 가지고 있거나 그로 인해서 어떤 계속 뭔가 불편한 감정이 아이들과의 관계에서 생길 수 있다, 이런 것들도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가 어떤 행동을 했어요. 아, 이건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이렇게 우리가 부모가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어떤 다른 측면을 우리가 이해를 한다면 뭐 그래, 그럴 수도 있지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고요. 그렇게 생각이 바뀐다면 불같이 화가 났던 감정이 조금 달라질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한번 아이들 행동을 보면 <laughs> 아, 어떻게 도대체 저렇게 행동을 하지? 그렇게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아, 그런 이유가 있었구나 라고 우리가 <clears throat> 다른 아이들 시각에서 어떤 이유를 찾을 수 있다면 아, 그랬구나 라고도 우리가 어떤 지식을 통해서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정말 부모가 원하지 않는 행동인데 계속 그런 행동만 <laughs> 골라서 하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죠. 아, 이 녀석 이거 부모를 골탕 먹이기 위해서 일부러 이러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어떤 아이들의 시각에서 그럴 수밖에 없는 맥락을 우리가 이해를 한다면, 아, 이 친구 입장에서는 그렇게밖에 할 수 없는, 그렇게밖에 할 수 없었겠구나, 그런 이유가 있었구나라고 이해를 한다는 거죠. 결국은 그래서 지금 내가 우리 아이들에게 만약에 화가 나 있다면 인지를 바꿀 수 있는 가능성, 이 아이의 행동을 조금 다르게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좀 봐야 되고, 그렇다면 감정이 바뀌고 그러면 내가 아이들한테 하는 말과 행동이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 결국은 아이들이 부모를 대하는 행동도 바뀌게 되고요. 뭐 인터넷, 온라인, 뭐 게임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행동들이 비록 부모 입장에서 봤을 때는 뭔가 마음에 안 들고 아, 굳이 저렇게까지 할까 싶은 행동이라면, 아, 아이들 입장에서 아이들이기 때문에 이럴 수 있는 측면이 있구나라고 생각함으로써 아이들과의 소통이 좋아지고 관계가 좋아지고, 그럴 때 아이들은 부모가 원하는 것과 최대한 일치되는 그런 모습을 나타낼 수 있다라는 그런 출발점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이해를 하면서 한번 본격적으로 이 아이들의 어떤 이러한 모습을 이해를 하기 위한 지식과 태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식이 필요합니다. 이 아이들하고 성인하고 도대체 우리가 그런 얘기하죠. 아이들에 대해서 아이, 이런 말 하긴 좀 뭐하지만 대가리에 피도 안 마른 녀석들이 뭐 이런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과학적으로 보면 사실 맞는 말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아이들의 뇌는 계속 20살, 23살까지 계속 성장하기 때문에 피가 안 말랐다는 말을 계속 성장하고 있다라고 우리가 이해를 한다면 그렇게 이해할 수 있겠죠. 결국 두뇌가 발달하고 자기가 발달하고 자아가 발달하고 성격이 형성되고 발달하는 시기가 아이들의 시기이다. 그렇기 때문에 완전히 뇌가 다 발달해버린 성인의 시각으로, 그런 경직된 시각으로 아이들의 행동을 바라보고 바꾸려고 했을 때 오히려 더 갈등이 심해질 수 있다라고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렇다면 일단 태도에 대해서는 혼을 낼 수 있죠. 하지만 화는 내지 말자. 화를 내게 되면 그래도 아이들 입장에서 내가 뭔가 혼날 행동을 부모로부터 내가 옳지 않은, 누가 봐도 옳지 않은 행동을 해서 아, 내가 혼날 것 같아 라고 하는 상황에서 부모가 딱 화를 내버리면 아이들도 알거든요. 감정적으로 화를 내는 행동은 옳지 않다라는 걸 아이들도 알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 내가 잘못은 했는데 부모님이 나한테 화를 내네. 엄마 아빠도 뭔가 잘못하는 거야 라고 하면서 오히려 본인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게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어렵지만 어찌됐건 혼을 내되 화는 내지 말자라고 태도를 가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어떻게 보면 아이들의 문제와 본인 부모들 본인의 문제가 섞이는 경우도 되게 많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와, 내가 어렸을 때, 내가 중고등학교 때 뭔가 내가 공부든 뭐든 맺힌 게 있어서 과도하게 막 아이들의 행동을 통제하려고 하는 부모도 되게 많거든요. 그 경우에 우리는 그거를 꼭 아이들의 문제인가? 라고만은 볼 수 없다는 거죠. 그런 면에서 내 문제와 아이의 문제를 섞지 말자. 그리고 병원에 있다 보면 정말로 이렇게까지 막 가족관계가 깨져 있을까? 부모는 정말 아이와 소통이 안 되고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부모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럴 때 그냥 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일단은 관계가 유지되면 지금 이 아이에게 질풍노도의 시기가 지나고 나면 분명히 부모의 도움, 부모의 어떤 방향성을 이해하는 때가 온다. 그때 부모가 아이와 좋은 방향성을 만들어 갈 수 있도록 해결할 수 있는 기회는 언제든지 온다고 좀 믿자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걸 믿어야 결국 관계가 유지되면 언젠가는 소통할 기회가 온다라는 것도 우리가 알아야 될 것 같고요. 또한 아이들의 문제를 논하기 전에 부부, 부모가 잘 사는 것이 우선이다. 그죠? 내가 현재 잘 살고 내가 현재 삶의 만족도가 높아야 아이들과 소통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자, 뭐 디지털 온라인 중독 문제를 얘기한다고 하더니 다른 얘기만 한참 하는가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요. 결국은 기본적으로 아이들의 행동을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 아이들과 어떻게 소통할 것인가, 사실 이게 돼야 뭔가 부모가 아이들한테 전달하려고 하는 메시지가 제대로 전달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clears throat> 아이들의 행동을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가 올바른 지식이 필요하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뇌 발달에 근거해서 아이들을 이해하자. 이게 어떻게 보면 제가 오늘 말할 수 있는 키 메시지 중에 하나인데요. <clears throat> 보시면 인간의 뇌는요, 크게 세 가지 부위로 구성이 됩니다. 생존 중추, 감정 중추, 그다음에 고위 중추, 사람에게만 있는 것이죠. 생존 중추는 말 그대로 숨을 쉬고 땀을 내게 하고 맥박이 뛰고 혈액이 순환이 되고 사람이 살아가는데 절대로 필요한 그런 기능을 생존 중추가 담당을 합니다. 자, 그럼 이 생존 중추는 언제 발달해야 될까요? 당연히 엄마 뱃속에서부터 완벽하게 발달이 돼야 됩니다. 왜냐하면 태어나자마자 누가 가르쳐 주지 않아도 숨쉬고 혈액이 순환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생존 중추라는 거는 뱃속에서부터 완전히 만들어져서 나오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어린아이의 생존 중추나 어른들의 생존 중추나 똑같이 자율신경, 즉 자기가 알아서 자동으로 조절하고 있는 이런 중추입니다. 이런 중추의 특징은 자동으로 내가 의식하지 않아도 100% 알아서 돌아간다. 왜냐하면 살고 죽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고. 하지만 대신 문제는 뭐냐면 감정 중추의 상태에 따라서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으로 감정 중추가 생후에 발달을 하게 됩니다. 감정 중추는 보통 우리가 15세를 전후해서 완전히 완성이 된다고 하는데요. 자, 이 15세가 어떻게 보면 사춘기의 중심이죠. 생각을 해보십시오. 우리가 보통 소위 말하는 야동을 보는 시기도 이 시기입니다. 결국은 어른들의 정서, 뭔가 쾌감이라든지 충동성이라든지 욕망이라든지 희로애락의 모든 감정들을 우리가 초기 청소년기, 사춘기 때 결국은 어른하고 동일한 것을 다 느끼게 됩니다. 제2차 성징이 발달하기 시작하면서 완성되는 것도 바로 이 사춘기라고 하고요. 이 사춘기 때의 뇌는 감정 중추가 완전히 완성되는 것이 이때의 기능입니다. 그 다음으로 성인이 되면서 완전히 완성이 되는 게 결국 15세 때부터 가장 활발하게 발달하기 시작해서 20에서 25세 때 아주 완성이 되는 게 결국 사람한테만 존재하는 고위중추라는 건데요. 이 고위중추라고 하는 곳에서는 고위인지기능, 즉 논리적 판단을 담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사춘기 시절의 아이들에 대해서 아까 앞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대가리에 피도 안 마른 것들이 뭐 이런, 예를 들면 이런 얘기가 결국은 20살이 돼야 완전히 뇌가 다 완성이 된다는 의미이기도 하고요. 따지고 보면 그러면 15세부터 20세 사이에는 감정뇌는 완전히 다 성인 상태처럼 발달이 되었는데 조절을 담당하는, 논리적으로 판단하고 미래를 예측해서 위험을 피하고 미래의 생산을 위해서 현재 무엇을 조절해야 되는 것을 담당하는 이 전두엽을 포함한 고위 이 중추 기능은 이제 20대가 넘어서 완성이 되기 때문에 결국 감정의 이 폭발은 어른하고 동일한데 이거를 컨트롤하는 전두엽의 기능은 아직까지 100% 발달이 안 돼 있는 상태. 그러니까 질풍노도일 수도 있겠죠. 아이들이 왜 청소년 아이들 보면 막 한겨울에 운동장에서 반팔만 입고 막 축구하는 모습을 보면 야, 쟤네들 저 감기 걸리면 어떡하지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지만 전혀 아이들이 신경을 안 쓰거든요. 그게 바로 일단 현재 어떤 그 자극에 꽂혀 있으면 아무도 말릴 수 없는 게 사실은 아이들의 이러한 뇌 발달 속에 숨겨진 어떤 사실이라고 우리가 할 수 있겠습니다. 결국은 질풍노도의 시기라는 거죠. 자, 이 그림이 아주 대표적인 그림인데요. 보시면 <clears throat> 이 보라색으로 갈수록 성숙이 되는 겁니다. 성숙이 되는 건데, 그죠? 결국은 20세가 되어서야 완전히 다 성숙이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그림도 다른 그림인데 얘를 보면 13세서부터 16세 사이에 이 빨간색이 커졌다가 줄어듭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결국은 이 13, 14세까지 변연계, 감정뇌가 발달을 하고 나면 이 앞쪽에 있는 전두엽이 발달을 해야 되는데 이 전두엽이 발달하는 정도는 개인마다 다 다르다는 거죠. 결국은 감정뇌가 발달하고 전두엽이 발달을 해야 되는 이 15세를 전후해서 16, 17세 사이에 아이들이 어떤 활동을 했느냐에 따라서 전두엽이 잘 발달하느냐 안 하느냐가 차이가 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변연계까지는 어떻게 보면 유전적 성향에 의해서 그 발달이 이미 프로그래밍 되어 있는데 결국은 이 시기에 이 아이가 어떤 방향으로 뇌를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전두엽이 잘 발달한 아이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이 시기에 어떤 활동에 몰두하느냐에 따라서 전두엽 발달이 더디거나 결국은 잘 안 되는 아이들로 그런 어른으로 성장할 수도 있다. 이것이 아주 중요한 <clears throat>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마시멜로 실험 같은 경우가 어떻게 보면 대표적인 <clears throat> 그 예인데요. 대여섯 살 정도 되는 아이들에게 마시멜로를 주는 거죠. 주고 나서 자, 이 마시멜로를 네가 먹지 않고 5분 동안 잘 참으면 갖다 와서 하나를 더 줄게 라고 이제 선생님이 이야기를 하고 자리를 떠나게 됩니다. 그죠? 그러면 이제 아이들이 그걸 참는 거죠. 그걸 참는 아이와 참지 못하는 아이가 있을 수 있거든요. 어떤 아이는 결국 5분을 참습니다. 결국 5분을 참아서 그 선생님이 돌아왔을 때, 아, 너무 대단하구나. 어떻게 이렇게 잘 참지? 하고 마시멜로를 하나 더 줘서 두 개를 먹게 되는 거죠. 결국은 5분을 참음으로써 두 개라는 1 플러스 1, 플러스 1의 보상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 못 참은 아이는 5분을 참았으면 플러스 1의 보상을 받았을 텐데, 하지만 그걸 바로 먹는 선택을 함으로써 기다렸다가 두 배로 받는 보상보다는 나는 지금 현재 하나의 보상을 받고 싶어라고 decision을 내린 거죠. 자, 그러면 이 결정의 이면에는 미래의 이득을 위해서 현재의 욕구를 조절하는 기능을 쓰는 아이와, 아, 5분 기다리면 플러스 1의 보상을 얻지만, 아이, 난 그거 싫어. 아니면, 아, 난 그거보다 지금 당장의 만족이 훨씬 더 좋아. 5분 뒤에 보상을 받지 않아도 괜찮아. 라고 지금 현재 생각하는 성향이 강했던 거죠. 그러면 이 둘의 차이는 뭘까요? 결국은 미래의 이득과 해로움을 미리 생각하고 그것에 근거해서 현재 행동을 결정하는 그 능력입니다. 이 능력이 바로 전두엽의 능력이라는 거고, 이 전두엽의 능력은 아마도 부모가 그렇게 훈련을 시켰을 수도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 똑같은 아이들이어도 이 전두엽의 기능이 어려서부터 조금 더 잘 발휘가 되는 상태로 태어난 아이들이 있고, 그렇지 않고 어떤 아이들은 평균적인 전두엽의 기능보다도 전두엽의 기능이 조금 덜한 상태에서 태어나서 기본적으로 충동적이긴 하지만 아이들이기 때문에 훨씬 더 충동적인 아이들일 수 있다라는 거죠. 소위 이제 ADHD, 어려서부터 주의가 산만하고 충동적인 아이들이 이렇게 좀 선천적으로, 생물학적으로, 유전학적으로 전두엽의 어떤 기능이 조금 덜 발달된 아이일 수 있다라는 거죠. 어찌됐건 그래서 결국 우리가 마시멜로 실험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처럼 전두엽의 기능, 그리고 뭔가 욕구의 기능, 그것을 조절하는 어떤 밸런스, 이 사이에 뭔가 충동적이고 뭔가 중독적이고 현재 만족을 바로 추구하고자 하는, 만족시키고자 하는 그런 특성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를 해야 어떠한 것들이 중독으로 가고 어떻게 하면 중독을 예방할 수 있는가, 이런 얘기를 우리가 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결론부터 얘기 드리면 결국은 아동 청소년 시기에 뇌 발달 속도의 차이로 인해서 보시면 이제 전두엽의 발달은 prefrontal cortex를 전전두엽이라고 하고요. 뇌 대뇌 피질 중에서 조절력을 담당하는 뇌입니다. 15부터 20살까지 일정한 속도로 꾸준히 발달을 해서 20세 때 완성이 되는데요. 그에 반해서 striatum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요건 이제 중뇌 변연계인데요. 이 변연계는 감정을 발달하는 뇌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 뇌는 15세를 전후해서 폭발적으로 이미 발달을 다 해버립니다. 그죠? 그 15세가 지나면 이미 다 발달을 했기 때문에 계속 유지가 되는 거죠. 그럼 결국은 얘네 둘이 동시에 비슷하게 뇌가 발달이 된다면 욕구도 상승하는 만큼 감정을 느낄 수 있는 능력도 상승하는 만큼 그 감정에 따른 결과도 조절할 수 있는 기능도 같이 발달하면 적절하게 감정을 표현도 하고 조절도 할 수 있는 아이가 될 텐데, 그림에서처럼 아이 때는 비슷한데 청소년기에는 이 감정뇌가 이미 더 발달을 해버리고 성인이 되어서야 조절뇌가 다 성숙이 돼서 요 균형이 20세가 돼서 생물학적으로 이 균형이 완성이 되니 결국은 둘 다 발달하지 않았을 때와 둘 다 발달했을 때의 사이인 청소년 시기에는 결국은 전두엽은 덜 발달되고 변연계는 다 발달한, 즉 조절력은 아직 완전히 발달되지 않았는데 충동에 대한 욕구나 감정을 느끼는 뇌는 이미 다 발달한, 결국은 감정에 따라서 충동적으로 행동하고자 하는 그러한 성향이 기본적으로 강한 이 질풍노도의 시기가 생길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자, 이제 좀 이해를 하셨어요? 결국은 우리 아이는 왜 이렇게 애가 뭐에 꽂히면, 아니 PC방만 갔다 하면, 게임만 한번 핸드폰만 스마트폰만 한번 잡았다 하면 맨날 잠깐 잠깐 하면서 결국 2시간 3시간이고 도저히 조절을 못해요 라고 얘기하는 게 결국은 우리 아이여서가 아니라, 애가 이상해서가 아니라 뇌 발달이 기본적으로 생물학적으로 그럴 수밖에 없구나. 결국은 아이가 그럴 수밖에 없는 측면이 있다라는 걸 우리가 좀 이해를 할 수 있겠죠. 그죠? 그죠? 그래야 우리가 그렇다면 이 아이의 어떤 이런 기본적인, 그죠? 기본적인 어떤 욕구 충족적 성향이 강한 것들을 어떻게 건강하게 다른 방향에서 잘 발산하게 해줄까, 이거를 우리가 고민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죠? 무조건 못하게 할 경우에 결국은 욕구는 더 강해지고 조절하는 힘은 점점 더 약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부모가 보는 앞에서는 잘하는 척 하겠지만 부모의 조절력이 없어지는 그 상황에서는 완전히 본인의 욕구에만 더 따르게 되는 그런 더 부정적인 상황이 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죠? 대뇌 성숙의 속도가 각 회로에 다 다른다는 거고, 이 얘기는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뭔가 당장의 만족, 욕구, 충동에 관여하는 변연계는 이미 다 성숙이 되어버렸는데, 이에 반해서 이러한 충동을 조절할 수 있는, 조절을 하게 만드는 그런 조절력을 담당하는 전전두엽은 되게 늦게 성숙이 된 상태죠. 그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러한 생물학적 기본적 취약성으로 인해서 청소년기 감정적 불안정성이 존재를 한다는 거고요. <clears throat> 결국은 이러한 아이들의 뜨거운 뇌 상태를 식힐 수 있는 무언가 쿨한 것이 필요하다는 것이고, 이 쿨한 것을 이러한 그 욕구들이 술이나 담배나 과도한 게임이나 이렇게 가지 않도록 사전에 이런 것들을 건강하게 정말 안전하면서도 이런 충족을 해소시켜 줄 수 있는 것들을 그 사회가, 부모가 어떻게 만들어줄까. 결국 우리 아이들의 이런 불안정한 뇌를 어떻게 덜 중독적이면서도 자기 파괴적이지 않고 뭔가 생산적인 취미나 운동이나 예술이나 문화활동이나 놀이활동으로 잘 유도해 줄 것인가가 결국은 중독 예방의 가장 핵심적인 그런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태까지 뭐 잘 재밌게 들으셨나요? 네.